네, 안녕하세요. 두스쿠입니다.
네, 이제 새로 시작한 두스쿡 <clears throat> 저번처럼 동일하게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그래서 이번에 백설 컵케이크를 똑같이 준비했어요. 하나는 초코맛, 하나는 바나나 맛으로 준비했습니다. 자, 한번 만들어볼까요? 저번처럼 그렇게 돼 있지 않고요. 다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요.
네, 오늘 아침이어서 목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요.
네, 짠! 요거는 이렇게 있고요. 가루가 있고, 여기는 초코 크런치가 있습니다. 우선은 처음에는 이렇게 초코 맛으로 먼저 할 거니까요. 준비물은 계란 하나랑, 이거로는 하나는 계란 하나랑 가위랑 포크만 있어 주시면 됩니다. 네, 자, 이렇게 다 붓고요. 잠시만요. 아, 네, 저희가요, 착각을 해가지고요. 여기다가 우선은 옮겨놨고요. 안 옮겨주셔도 됩니다. 자, 달걀 한 개. 달걀 한 개 까고요. 잠시!
이걸 이제 넣어줄 건데요.
아, 우선은 달걀을 먼저 풀 거예요. 이렇게 여기 포크로. 아, 포크로 하니까 뭔가 어색해. 네, 자, 이렇게 다 섞었고요. 자, 이거를 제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 초코 쿠키 크런치도 <clears throat> 같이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넣고요. 얘도 포크로 같이 섞어주겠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다 됐고요. 이거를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 20초를 돌릴게요. 네, 자, 저게 돌려질 동안 바나나 맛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기는 동일하지 않게 당 시럽이 있네요. 이렇게 하고 쌀가루는 동일하네요. 색깔만 좀 다르고요. 여기. 네, 이것도 동일하게 달걀 먼저 깨줄게요. 자, 달걀을 또 깨볼게요.
계란을 흘린 건 기본 탓.
진짜 기분 탓이야. 할 때마다 자꾸. 네. 네, 자, 그동안 저희가 아까 돌려놨던 거 이렇게 다 완성이 됐고요. 하나도 바나나 맛도.
네, 자, 계란 다 풀었고요. 이제 쌀가루 넣겠습니다. 쌀가루 닦고요. 조금 남았네. 죄송해요. 자, 이거 당 시럽은 좀 이따 같이 찍어 먹으라고 나와 있고요. 섞어보겠습니다. 네, 바나나 맛도 다 섞었는데요. 왜 이 빛이 날까요? 네.
달걀 푼 것 같아요.
그냥 달걀 푼 것 같은 느낌이 나오는 건데요. 자, 얘도 동일하게 1분 20초 돌릴게요.
네, 다 완성됐고요. 이제 먹방에서 만날게요. 그리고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
감사합니다.